감사함을 드리오니 드린 손길마다 축복하여 주옵시고 아버지 영혼이 결코 손해보지 않게 하여 주옵시며 성경에서 말씀하시고 언약하신 그 언약이 드린 손길마다 하나님 응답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히 하나님 아버지 우리 자녀들이 잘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자녀들의 손서 천대일까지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흘러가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에 저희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듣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시고 다른 사람에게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 하시는 말씀인 줄로 믿고 주의 세미한 음성을 듣고 믿음으로 붙들며 순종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의 말씀에 순종할 때에 선포된 모든 말씀의 은혜 축복이 나의 삶을 통하여서 그대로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 주의 은혜를 바라보게 하여 주옵시고 그 주님과 동행하는 귀한 복된 삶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귀한 예배 가운데 임재하시고 역사하시고 기름 부어 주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 앞뒤 좌우로 인사하겠습니다. 참 잘 오셨습니다. 참 잘 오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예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우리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얼마나 사랑하시냐면 너무너무너무너무 사랑하셔서 내가 죄를 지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내가 못나고 추함에도 불구하고 늘 주님을 내가 배반함에도 불구하고 우리 주님은 늘 사랑하십니다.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그 주님을 우리가 찬양하며 예배하며 경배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의 주제가 주의 구원의 즐거움, 구원의 기쁨을 회복시켜 주옵소서라는 말씀의 주제를 가지고 우리가 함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따라합시다. 주의 구원의 즐거움, 구원의 기쁨을 회복시켜 주옵소서. 놀라운 회복의 역사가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예수를 내가 믿고 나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내가 예수를 믿었습니다. 내가 예수를 믿고 나서 가장 중요한 것은 그것은 바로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라는 것입니다. 내가 예수를 믿고 나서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입니다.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바로 되어야 됩니다. 만약에 이것이 무너져 버리면요, 모든 것이 다 무너져 버리는 거예요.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무너지면 모든 것이 다 무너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무너뜨리는 것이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를 무너뜨리는 것, 그것이 바로 죄입니다. 죄. 바로 죄의 심각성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근데 우리가 지금 어떤 시대를 살아갑니까? 너무나 은혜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너무나 은혜의 시대를 살다 보니까 너무나 은혜 속에 죄를 덮어두었습니다. 그 은혜 속에 죄를 덮어두었다는 것이죠. 근데 주님께서는 엄히 꾸짖으십니다. 철저히 회개하고 돌아서라는 것입니다. 그럴 때 이제 오늘부터가 새로운 날이 출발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부터도 새로운 날이 출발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시편은요, 다윗이 죄짓고 회개한 시편이에요. 다윗이 죄를 범하며 하나님의 죄를 범하고 그리고 회개한 시편입니다. 눈물로 회개하며 지은 시편이 바로 오늘 본문입니다. 그가 죄를 지었을 때에 아, 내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어졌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다윗이 죄를 범함으로 자기 자신이 하나님과 관계가 멀어졌음을 알게 된 것이죠. 우리가 항상 조심해야 될 것이 뭐냐면 우리 또한 죄를 범했을 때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어진다는 것입니다. 멀어진다는 것. 그래서 이 다윗은 그가 죄 앞에 어떻게 합니까? 회개하며 그리고 관계를 회복하기 위해서 통곡하며 기도한 것, 통곡하며 드린 기도가 바로 오늘 시편 51편이고, 이 51편의 관계 회복을 위해서 다윗은 이와 같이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관계 회복을 위해서 다윗이 어떤 고백을 하는지 우리가 간단하게 네 가지로서 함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첫째는 바로 정결한 마음을 주옵소서라는 것입니다. 정결한 마음을 주옵소서. 먼저 주님, 내게 정결한 마음을 주시옵소서. 내게 정결한 마음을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더럽혀진 마음, 하나님 앞에 부패한 마음, 하나님 앞에서 정말 변질된 마음, 이 마음이 정결하게 변화되게 하여 주옵소서. 정말 순수하고 정결한 마음으로 변화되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지금 다윗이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의 10절 말씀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10절입니다. 시작. 아멘. 하나님이여, 내 속에 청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그래서 정한 마음이라는 것은 뭐냐면 정결한 마음, 순수한 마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정결한 마음, 순수한 마음. 우리가 예수를 처음 믿을 때에, 여러분 어떻습니까? 우리가 예수를 처음 믿을 때에 그 모습은 어떤 모습이었습니까? 내가 예수를 처음 믿고 예수가 실제가 되고 그 은혜를 경험했을 때에 우리의 모습은 어떤 모습이었습니까? 찬양을 불러도 눈물이 나고, 그리고 설교를 들어도 눈물이 나고, 기도를 해도 눈물이 나던 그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배 드리는 그 시간이 너무너무 좋아가지고 주일만 오기만을 기다렸고 손꼽아 기다렸던 그런 시간이 있었습니다.
예배 시간이 나에게는 그런 어떻습니까? 눈물 바다의 시간이었던 것이죠. 그 주님의 은혜에 너무나 감사해서, 하나님의 은혜에 너무나 감사해서 눈물을 아니 흘릴 수밖에 없는 그런 시간이 바로 예배 시간이었습니다. 근데 그러던 시간이 지나가면서 이제는 어떻습니까? 알게 모르게 그 눈물이 사라져 버렸습니다. 그 시간이 지나가면서 나도 알게 모르게 그 눈물이 사라져 버리고 그 열정이 사라져 버렸습니다. 첫사랑의 감격이 사라져 버렸습니다. 어느새 나는 어떻습니까? 교회의 구경꾼에 앉아있는 모습을, 나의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예배자가 아니라 그냥 구경꾼으로 앉아있는 관객의 모습으로 앉아있는 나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발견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보다 더 심각한 것은 뭐냐면 한 걸음 더 뒤로 물러서서 교회에 대해서 비판하고 부정적으로 말하고 있는 잘못된 모습으로 타락해버리고 말게 된 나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회개하고 다시 순수하고 정결한 모습으로 돌아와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사랑하는 사람은 바로 그와 같은 마음을 가진 사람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시편 24편 3절부터 4절까지 말씀 볼까요? 시편 24편 3절부터 4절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아멘. 여호와의 산에 오를 자가 누구며 그의 거룩한 곳에 설 자가 누구인가? 곧 손이 깨끗하며 마음이 청결하며 뜻을 허탄 데에 두지 아니하며 거짓 맹세하지 아니한 자로다. 이와 같이 성경은 말씀하고 있어요. 예수님께서도 분명히 말씀하셨죠. 산상수훈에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산상수훈에서 마음이 청결하면 누구를 볼 것이다? 하나님을 볼 것이다 라고 우리 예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5장 8절 말씀 보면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미요 라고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이 청결해야지만이 우리가 주님을 만나고, 마음이 청결해야지만이 우리가 주님과 대화하고, 마음이 청결해야지만이 주님의 마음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바로 마음이 청결한 자에게 복을 주시는 것입니다. 욥기 8장 6절 말씀 봅시다. 욥기서 8장 6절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아멘. 또 청결하고 정직하면 반드시 너를 돌보시고 네 의로운 처소를 평안하게 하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은요, 언제나 주 앞에 나올 때마다 첫사랑의 감격을 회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언제나 주님 앞에 나올 때마다 첫사랑의 감격을 회복해야 되는 것입니다. 울고 또 울며 주님의 첫사랑에 감격해서 주님, 오늘도 내가 왔습니다. 나 같은 죄인을 하나님 오늘도 받아주심을 너무나 감사합니다. 정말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내가 정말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그와 같은 예배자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시간에 또 한 번의 우리가 예배, 또 한 번의 성찬 주일이 아니라 우리가 오늘 성찬을 또 성찬 의식이 있는데 우리가 또 한 번의 예배, 또 한 번 성찬 주일이 아니라 매 예배가 새로운 예배, 나의 운명을 바꿔주는 축복과 기적의 예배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두 번째 고백은 뭐냐면 견고한 마음을 주옵소서라는 것입니다. 견고한 마음을 주옵소서. 둘째, 우리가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에게 견고한 마음을 주시옵소서. 견고한 마음을 주시옵소서. 우리 다 따라합시다. 견고한 마음을 주시옵소서. 아멘. 여러분, 견고한 마음이라는 것은요, 흔들리지 아니하는 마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흔들리지 아니하는 마음. 처음 예수를 믿었을 때에 정말 순수하고 내가 처음 예수를 믿었을 때에 그런 열정적이던 그 마음이 시간이 지나가면서 정말 흔들리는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 노래도 보면 어떻습니까? 사람 마음은 갈대처럼 흔들린다는 그런 노래가 가사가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이걸 갖다가 아시는 분은 내가 좀 늙었다, 마음이 갈대가 흔들린다, 그런 내가 좀 나이를 들었다, 그런 분들입니다. 요즘 젊은 사람들 이 노래 몰라요, 이런 것들. 근데 예전에 지나간 노래들 보면 어떻습니까? 이런 가사들이 있잖아요. 그렇죠. 마음이 갈대처럼 흔들린다는 노래가 있습니다. 그런데 진짜 문제가 뭔지 아십니까? 진짜 문제는요, 정말 우리의 신앙이 흔들리는 것입니다. 나의 신앙이 흔들리는 것, 이것이 진짜 문제라는 것입니다. 신앙이 바람이 불면 갈대가 흔들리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무엇입니까? 내가 영적으로 잠이 들어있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나의 신앙이 흔들린다는 것은 내가 영적으로 잠이 들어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깨어 있으라 그랬는데 잠이 드니까 흔들리는 거예요. 내 영이 잠이 드니까 흔들리는 것입니다. 자, 보십시오. 다윗이 죄를 짓고 나서 통곡하면서 눈물로 기도합니다. 오늘 본문 10절 말씀 보니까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라고 했습니다. 이 정직한 영이 바로 견고한 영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견고한 영. 흔들리지 않는, 주님 앞에 바로 서 있는, 바로 정직하고 견고한 영을 내게 부어 주옵소서라고 다윗이 지금 부르짖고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고린도전서, 신약의 고린도전서 15장 말씀을 부활장이라고 말씀합니다. 부활에 대해서 기록되어져 있기 때문에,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서 기록되어져 있기 때문에, 우리의 부활에 대해서 기록되어져 있기 때문에 부활장이다라고 합니다. 그 사도 바울이 이 부활장, 고린도전서 15장 부활장 15장 58절 말씀에 우리에게 이와 같이 우리에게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 58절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아멘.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무엇하지 말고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 견고하고 흔들리지 말아라. 견고하고 흔들리지 말아라. 다윗이 그 다윗의 고백처럼 사도 바울도 우리에게 그 말씀으로서 우리에게 권면해 주고 있습니다. 견고하게 굳건하게 서서 옆에 있었던 것들을 다 내던져 버리고 정말 담대한 믿음의 사람으로서 주님만을 바라보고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말씀, 이 말씀을 여러분 꼭 늘 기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빌립보서 4장 6절부터 7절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사랑하는 여러분, 이 복잡하고 어려운 세상을 우리가 살아가고 있잖아요. 이 복잡하고 이 어려운 세상을 우리가 살아갈 때에 저와 여러분의 마음이 무너지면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이 무너지면 안 됩니다. 강하고 담대해야 됩니다. 이 복잡하고 어려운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는 강하고 담대해야 됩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어떻게 해야지 우리가 강하고 담대할 수 있겠습니까? 바로 우리의 초점을 딱 예수님께 맞춰야 되는 거예요. 오로지 우리의 초점을 예수님께 맞춰야 됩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12장 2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신 이인 누굴 바라보자? 예수를 바라보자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나 깨나 앉으나 서나 우리는 오직 예수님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오직 예수님, 오직 예수님, 예수님만 생각하고 오직 예수님만 바라보고 오직 예수님만 닮아가고 오직 예수님만 따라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아무리 힘들고요, 아무리 어려운 일이 다가온다 할지라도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가가는 그런 순간이 나에게 다가온다 할지라도 우리는 주님만 바라보고 믿고 의지하고 나가면 주님이 우리의 손을 붙드시고 저와 여러분의 발걸음을 한 걸음 한 걸음씩 인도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이 이렇게 고백하지 않습니까? 시편 23편 4절 말씀 우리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아멘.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그는 고백한 거예요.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닌다 할지라도 나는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닌다 할지라도 나는 염려하지 않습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닌다 할지라도 나는 걱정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사랑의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주님과 동행하는 저와 여러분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날마다 주님만을 바라보고 주님만을 의지하며 주님과 함께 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세 번째 보면 이런 고백을 하죠. 성령을 거두지 마옵소서. 성령을 거두지 마옵소서. 다윗이 눈물로 고백합니다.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옵소서. 첫째로는 내게 정결한 마음을 주옵소서. 둘째로는 나에게 정직한 영, 견고한 영을 주옵소서. 셋째로는 주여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옵소서. 통곡하면서 눈물 흘리면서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본문에 오늘 11절 말씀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11절입니다. 시작. 아멘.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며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옵소서. 다윗은요 알았어요. 뭘 알았습니까? 바로 성령이 떠나가시면 자기는 아무것도 아님을 알고 있었습니다. 성령이 내 안에서 역사하지 아니하시면 나는 아무것도 아님을 다윗은 알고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죄덩어리입니다. 죄덩어리. 죄덩어리이기 때문에 성령이 떠나가면 우리는 어떻습니까? 죄덩어리만 남는 거예요. 우리는 절망적인 존재로 남게 되어져 있고요. 우리의 인생은요 정말 비참한 인생으로 바뀌게 되는 것입니다. 다윗은 그것을 알았기 때문에 나를 쫓아내지도 마시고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옵소서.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 사랑하는 여러분, 늘 성령으로 충만하길 바랍니다. 성령의 도우심을 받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로마서 8장 9절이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8장 9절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아멘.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령이 없으면요, 성령이 없으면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도 아니고 죄의 덩어리, 죄 덩어리를 전락당하게 된다는 경고의 말씀이란 것입니다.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 됩니다. 성령으로 충만해야 합니다. 성령의 도우심을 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로마서 8장 26절을 또 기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로마서 8장 26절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말씀입니다. 다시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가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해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늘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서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마지막 결론입니다. 네 번째 보면 다윗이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구원의 기쁨을 회복시켜 주옵소서. 구원의 기쁨을 회복시키소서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구원의 기쁨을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구원의 기쁨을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여러분, 구약시대의 질병 가운데에 나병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나병. 요즘에는 그 병을 한센병이라고 부르고 예전에는 문둥병이라고 불렀습니다. 이 한센병이 무슨 병이냐면 온몸에 있는 신경이 다 죽는 거예요. 온몸에 있는 신경들이 다 죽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경이 죽어가면요, 내가 이 손을 저기 불이 활활 타오르고 있는 난로에 손을 갖다 대잖아요. 근데 내 손은 타고 있어요. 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뜨거움을 느끼지 못합니다. 그리고 손톱이 뭐 상틀에 끼인다든지, 여러분 또 어떻습니까? 발에 또 발톱이 또 옆에 부딪힌다든지. 혹시 여러분 발 찧어본 적 경험 있으십니까? 그렇죠. 제가 그 경험을, 그 놀라운 경험을 어제 했다는 거 아닙니까? 아, 얼마나 감사한지 말씀을 위해서 또 그 경험을 또 했네 또. 아침 식사를 딱 하러 나가는데, 와, 정말 식탁에 다리에 발가락이 그래 엄지 발가락이 그래 딱 부딪혔는데 어찌나 아픈지, 아, 정말 눈물이 핑 돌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랬단 말이에요. 근데 저에게는 은사가 있습니다. 하나님 주신 은사가 있는 특징이 뭐냐면 엄살이 36단입니다. 엄살이 36단. 그래서 이제 아 아프다 이건 잠시고 그 다음에 괜찮은데, 제가 그 다음에 계속 아 아파 아파 한 이유가 뭐냐면 저희 사모의 반응이 너무 재밌거든요. 그게 그럴 때마다 어떻게 어떻게 괜찮으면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 어떻게 어떻게 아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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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러면서.
근데 진짜 아팠어요. 처음에는. 뒤에는 안 아팠는데 진짜 아팠어요. <laughs> 근데 보십시오. 이 한센병에 걸리게 되면 손톱이 빠지고 발톱이 부러져도 떨어져 나가고 신경이 죽었기 때문에 아프지가 않습니다. 아프지가 않아요. 왜? 신경이 죽었기 때문에. 그래서 예전에는요, 옛날에 구약시대 보면 이 질병이 걸리면 하나님의 긍휼을 구하면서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하나님이 고쳐주시면 가족으로 돌아갈 수 있고, 정말 고쳐주시지 아니하시면 평생 병든 삶을 살아야 했기 때문에. 근데 이것보다 더 심각한 병이 뭐냐면 영적인 나병이란 것입니다. 영적인 나병. 우리 모두가 알게 모르게 이 병에 걸려 있는 거예요. 알게 모르게 우리가 영적인 나병에 걸려 있습니다. 왜? 죄를 짓는데 죄책감이 없어요. 내가 하나님의 죄를 범했는데 죄책감이 없어요. 감각이 없어요. 이미 나병에 걸려 있는 것입니다. 내가 시시때때로 내가 분노하고 내가 사람과 다투고 싸우면서도 정말 그리스도인으로서 부끄러움이 없습니다. 나병에 걸린 거예요. 정말 사람들 보기에 정말 부끄러운 모습으로 저주스러운 인생을 살아가고 있으면서도 정말 아무런 마음의 가책이 없는 것은요, 이미 심각하게 영적인 나병에 걸려 있는 것이고, 그 나병이 바로 많이 진전된 상태라는 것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오늘 그 나병에 걸렸음을 알고 우리가 가슴을 치고 회개할 때에 주님께 돌아서 나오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주님께서 회복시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예배 때 나와서 여러분 은혜를 못 받으면요, 우린 다 나병 환자인 거예요. 왜냐하면요, 예배는 하나님의 영이 임재하시는 시간이기 때문에 은혜를 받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예배 시간에 은혜를 받지 못하면 우리는 다 영적 나병 환자라는 것이죠. 왜? 영적인 세포가 다 죽어버려서 은혜를 받지 못하는 것이기 때문에. 찬송만 불러도 은혜가 되어야 됩니다. 기도 소리에도 은혜가 되어야 됩니다. 성가대 찬양 속에서도 은혜가 되어야 되고요. 성경 봉독을 할 때에도 은혜가 되어야 되고요. 말씀을 들을 때에도 은혜가 되어야 되는데, 이것이 내게서 멀어져 있다면 우리가 아주 심각한 병에, 아주 심각한 영적 나병에 걸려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여 내가 오늘 영적으로 깨어서 죽어있는 나의 영이 살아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말 주여 내가 오늘 영적으로 깨어있어 정말 죽어있는 나의 영이 살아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다 같이 따라합시다. 주여 내가 오늘 영적으로 깨어서 죽어있는 나의 영이 살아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살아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시편 51편 12절 말씀 볼까요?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아멘. 주의 구원의 즐거움을 내게 회복시켜 주시고 자원한 심령을 주사 나를 붙드소서. 이 말씀대로도 될 줄로 믿습니다. 주의 구원의 즐거움을, 구원의 기쁨을 회복시켜 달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회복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에베소 교회를 향해서 책망하셨습니다. 그 책망하신 내용이 뭐냐면 요한계시록 2장 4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아멘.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첫사랑을 버린 우리 모습이 과연 우리 주님이 보시기에 안타깝고 부끄러운 모습인지 오늘 자신을 돌아보면서 우리가 철저하게 회개하고 돌이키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또 성찬 예식을 통하여서 그 십자가의 은혜와 십자가의 능력과 십자가의 사랑이, 그 십자가의 첫사랑이 또 아름답게 회복되어지는 복된 시간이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그래야지만이 그리스도인답게 성도로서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이런 모든 것들이 다 회복되어짐을 통하여서 진짜 그리스도인들, 진짜 성도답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다 되어지기를 간절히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시간에